돈이 많이 드는 취미 탑삼. 일 위 개인 요트 소유. 개인 요트를 갖는 것은 최고급 취미로 꼽힌다. 요트 한 척의 가격은 크기와 브랜드에 따라 다르지만 소형 요트도 최소 수억 원, 중대형 요트는 수조 원 이상이다. 여기에 연간 정박료, 유지 보수비, 보험료 등으로 매년 수천만 원에서 억대의 추가 비용이 발생한다. 이 위 개인 항공기 조종 및 소유. 개인 항공기 역시 매우 고가의 취미이다. 경비행기 한 대의 가격은 최소 이억에서 오억 원, 제트기는 수십억 원에서 수천억 원까지 한다. 또한 연료비, 정비 비용, 격납고 임대료, 조종사 면허 유지 비용 등을 포함하면 연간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이 추가로 필요하다. 삼 위 슈퍼카 컬렉션. 슈퍼카 수집 역시 엄청난 비용이 드는 취미이다. 페라리, 람보르기니 같은 소소한 슈퍼카의 가격은 대당 최소가 오억 원에서 많게는 수백억 원 이상이며 유지 관리비와 보험료만 해도 매년 수천만 원이 필요하다. 이러한 취미들은 초기 비용뿐 아니라 유지관리 비용까지 매우 높기 때문에 상당한 경제적 여유가 있어야 가능하다.